안녕하세요. 걷는엄마입니다. 오늘은 청계산에 왔습니다. 청계산 공영주차장에 주차 후 원터골 입구에서 등산을 시작합니다. 청계산은 신분당선 청계산 입구역 이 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원터골 입구로 올라올 수 있어요.
이게 창이.
원터골 굴다리를 지나 오르막을 올라서 블랙야크 매장 오른쪽으로 오르면 돼요. 늘 등산객이 많은 산이라서 등산로는 쉽게 찾을 수 있어요. 등산로에 들어섰습니다. 오늘은 매봉을 올라 이수봉으로 거쳐 옛골로 하산할 거예요. 매봉으로 가는 길은 원터골 쉼터를 지나서 갈 수도 있는데 우리는 매봉으로 바로 올라갑니다. 매봉까지 가는 길은 끝없이 계단이 이어져요. 청계산을 계단산이라고 하는 이유죠. 나무와 돌로 이어진 계단을 천천히 올라갑니다. 나무 계단을 지나서는 돌계단이에요. 계속 올라요. 돌계단을 오르니 다시 나무 계단이 기다립니다. 매봉까지 올라야 하는 계단이 천사백 개 정도가 된대요. 국가대표 전지훈련이다 하고 생각하고 오르면 마음이 편해요. 그럼 이 계단산도 나름 재밌어요. 계속되는 계단으로 땀으로 다 젖었는데 오늘 하늘이 너무나 맑아서 자꾸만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게 되네요. 계속되는 계단이 펼쳐져 있고 숨을 천천히 고르면서 계속 가볍게 올라가 봅니다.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모든 일에도 끝은 있잖아요. 드디어 계단이 끝나고 이렇게 걷기 좋은 능선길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평소 주말보다 한 시간 정도 일찍 일곱 시 삼십 분쯤 산행을 시작했더니 이렇게 한적한 청계산을 오를 수 있어요. 매봉까지 가는 길은 늘 사람이 많아서 계단을 줄을 서서 오르거든요. 등산을 시작한 지 삼십 분 정도가 됐어요. 매봉까지는 다시 삼십 분 정도만 오르면 돼요. 저 계단을 다시요. 계속 매봉 이정표를 따라 올라갑니다.
오늘 날씨가 그동안 청계산에 왔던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나무 사이로 보이는 하늘이 너무나 맑았어요. 이제 헬기장에 도착했어요. 헬기장까지 오면 정상에 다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매봉으로 가는 이정표를 확인하면서 계속 걸어갑니다. 매봉으로 가기 위해서 나무가 만들어주는 그늘길을 걸어가요. 다시 계단이 빠질 수 없죠. 계단산이니까요. 계단 군데군데 숫자가 있어요. 천이백팔십오, 이제 이백 계단 정도가 남은 것 같아요. 청계산의 정기가 통한다는 돌문바위예요. 소원을 빌면서 바위를 세 번 돌면 그 소원이 이루어진대요. 그래서 여기 돌문바위를 항상 빼먹지 않고 세 번 돌아요. 늘 가족의 얼굴을 떠올리면서요. 저 위가 매바위예요. 매봉은 전망이 나오는 정상이 아니라서 매봉 가기 직전에 있는 매바위에서의 view가 좋아요. 정상까지는 늘 쉽지 않죠. 다시 계단을 걸어서 매바위에 올라왔어요. 매바위에 올라서 탁 트인 전망을 봅니다. 요즘 날씨가 매일 좋아서 매바위에서 바라보는 전망도 너무나 멋지네요. 앞쪽에 롯데타워도 잘 보이고요. 이제 매바위에서 매봉으로 올라갑니다. 산을 오른 지 한 시간 정도 걸려서 매봉에 도착했습니다. 한 시간 만에 오늘도 해냈구나 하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서 등산이 좋아요. 매봉 정상석 참 멋지죠? 우리는 매봉을 지나서 이수봉으로 갈 거예요.
매봉을 지나서 이수봉으로 가는 길은 걷기 좋은 능선길로 이어져 있어요. 육산인 청계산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구간이지요. 매봉까지는 등산객들이 많은데 이수봉으로 가는 이 길은 등산객들이 많지 않아서 한적하게 갈 수 있어요. 완만한 능선길이어서 편하게 갈 수 있고요. 울창한 숲이 주는 편안함을 느끼면서 계속 앞으로 걸어갑니다. 산에 오를 때는 스틱을 배낭에 넣고 오다가 정상 이후부터 스틱을 꺼내요. 무릎 관절은 소모품이라서 오래도록 걸으려면 아껴야 해서요. 등산 시에 무릎 보호대도 필수로 하고요. 올라갈 땐 심장으로, 내려갈 땐 무릎으로 입니다. 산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것을 알바한다고 하잖아요. 이수봉에 가려면 옛골 쪽이 아니라 만경대 쪽으로 가야 해요. 알바하지 않고 계속 이수봉으로 걸어갑니다. 이수봉 가는 길도 계단과 오르막 내리막이 반복됩니다. 산행을 시작한 지 두 시간여 만에 이수봉에 도착했어요. 이수봉 이후부터 찍은 영상이 이상하게 나와서 부랴부랴 마무리를 해요. 이수봉을 지나 옛골 쪽으로 하산했습니다. 총 세 시간이 걸리는 산행이었어요. 우리는 원터골 입구에 주차를 해서 버스를 타고 주차장으로 가요. 버스는 자주자주 다녀서 금방 갈 수 있어요. 맑은 하늘과 날씨가 다했던 오늘도 좋은 산행이었습니다. 우리 내일도 걸어요.